아,
빨리. 우와. 엄청 뜨겁긴 해요, 얼굴이. 안녕.
근데 완전 밝았어. 사람들이 거의 다 보였어.
그래?
응. 위에 줄만 안 보이고 밑에 줄은 거의 사람 얼굴이 보였어.
그랬어.
응. 왜? 왜?
너도 아프지 마.
응? 응? 응?
너무 불쌍해.
레나, 뭐해? 왜? 벌써 안 먹어? 아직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레나? 젓가락으로 먹고 싶어서 그래? 아, 뜨거. 아, 뜨거. 위험해. 이제 안 먹을래? 몇 번 먹었다고? 응. 국 줘? 자, 그럼 밥 한 번만 먹고 국 줄게. 아, 응. 왜? 왜 뱉어? 뜨거워서 그래? 후, 불어 먹어, 후. 응. 응. 후, 불어서, 짠. 아이고, 잘 먹네. 또 줘? 응. 후, 불어서.
자, 아빠 호흡 불어줄게. 자, 했어. 아, 잘 먹네. 밥도. 왜? 뜨거워? 안 뜨거운데? 먹어봐. 왜? 안 먹고 싶어? 자. 자, 여기 국 있고. 우와. 뭐야? 어. 그렇지. 옆에 놓고. 이것도 열어볼까? 짠. 우와. 맛있겠다. 우와. 자, 물 먼저 마셔. 응. 아빠가 도와줄게. 자, 뜨겁나 안 뜨겁나 볼게. 괜찮네. 자, 아. 아이, 착하다. 또, 아. 레나 맛있어? 자, 아. 잘했어. 잘 먹네. 응.
응. 응. 그거 이제 그만하고. 자, 아빠가 줄게. 레나가 먹을 거야? 자, 아. 응. 국. 국도 한번 줄까? 후, 했어. 자. 응. 네, 괜찮아? 한 번 더 줄까? 자, 후 했고, 자, 아, 응. 흘렸어?
조금만 더. 응. 되나?
의사들이
여기 봐봐.
그 인지 진행 억제 기능, 이 후각 기능 이상도 50%. 이 친구가 전환기가 되게 빨리 진행되는 케이스라서 이것도
언니 옆에 가보자.
데려다가 처방하긴 하는데 이것도 한 번 해서 그 증상으로 바꿔줘요.
뭐해?
근데 저희 매장에 있는 게 1년 조금 넘었는데 50명이나 있거든요.
이거 안경 구경하면서 쓰고 있어.
남아지는 거지.
아, 좋아지는 거예요. 아, 좋아질 수는 없어요.
괜찮네.
아, 뭐 유지가 되는 거예요. 눈이 이렇게 풍선으로 비유하면은 얼굴이 구겨져서 네.
<laughs>
수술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 풍선도 커지는 거예요. 이러면서 전신이 진행이 되다가 20살에 멈추거든요.
엄마 주세요. 감사합니다.
키.
음.
꺽꺽꺽꺽. 자, 빠빠.
<laughs> 그건 거기 못 들어가요. 음. <laughs>
선생님 깜짝 놀랐어.
괜찮아? 아빠 좀 엄마 주지 마. 응.
키.
머리 망쳐졌어. 차 때문에 왔어, 조심해. 차 보다가 이거 멈춘 거야, 여기.
헐, 공룡은 처음이네.
음. 으아 하는 거야, 나. 으아. 나도 안경 다시 살까?
뭐야?
<laughs> 심심해. 탐나 갑자기. 빨간 거 먼저. 이게 갑자기 그 타령이었어.
음.
이걸 풀면은 이렇게 돼. 또 아프지 얼굴 또 있고, 또 없고, 또 있고, 또 없고, 또 있고.
응, 응. 오, 잘했어.
오랭광실이가 뭐지?
<laughs> 뭔지 모르지만.
이번엔 어떻게 발라볼게?
응.
<laughs> 피부과 선생님 나 밖에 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집에 들어간 적 없는 거. <laughs> 안 그래?
레나.
빰빰빰. 이거 주고.
엄마,
아리야. 자, 친구들 안녕 해줘.
나,
자, 레나 갈 거야. 안녕. 잘 놀았다. 안녕. 안녕. 가자. 응, 나와. 언니 옆에 가자. 가자.
네, 괜찮아?
가. 언니 옆에 가봐.
돌아가는.
응.
왜? 뭐 있어? 응.
우와. 학생. <laughs> 빨리. 우와. 이리 와봐.
이게 뭐지? 엄마,
자석, 자석 인형도.
봐봐. 여기야.
응.
콩콩콩. 들었어? 우와 소리를. <laughs> 왜 다 큰 것만 골라? 레나? <laughs>
청소 사주거든요.
근데 저걸로 아래 내릴 수 있어, 얘. 다 했어. 가보자, 또. 응? 응. 웃겨, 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말은 우리 집에 있는데 애들이 다 나았다고 생각하고 이제 다 휴 했는데 어제 저녁 7시, 8시부터 내 얼굴은 보시다시피 지금 이마까지였는데 엄청 막 빨개지고 막 열감이 있고 간지럽고 그리고 엄청 막 이렇게 얼굴 막 이렇게 땡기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세수 계속하고 알로에만 발랐어요. 그 간지러움을 좀 가라앉게. 그리고 오늘 보니까 얼굴 엄청 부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엄청 부었는데 그래서 바로 피부과 갔어요. 근데 피부과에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 동산 아닌 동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바르는 약만 사왔는데 그거 바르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엄청 여기 붓고 이렇게 엄청 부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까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이렇게 지금도 엄청 뜨겁긴 해요, 얼굴이. 그래서 남편이 애들 데리고 지금 아래방에서 놀고 있는데 나도 좀 누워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일단 뭐 먹으면 확 이거 진짜 이렇게 확 올라와요. 얼굴 확 뜨거워져요. 갑자기 막 그렇게 되는 거라서 뭐 먹기도 싫고 그래서 계속 탄산수만 마시고 있어요. 이거는 피곤함, 스트레스 원인이래요. 그리고 차가운 바람. 어제 애들 병원 갔다 왔다 하느라 그때 아마 내가 이거 걸린 것 같아. 너무, 너무 심해. 어제 이마까지 엄청 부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이마라도 좀 내렸어요. 가라앉았어요. 근데 엄청 뜨거워요. 보세요. 얼굴에 수술한 것처럼. <laughs> 어머, 이거 보세요. <laughs> 너무 부었어. 그래서 지금은 내가 아파요. 집안이 엄청 많은데 할 힘이 없어요. 남편도 애들이랑 놀고 있고 애들이랑 놀고 놀아야지. 그래서 내일은 조금만 더 나아졌으면 좋겠어요. 울기 직전 얼굴. 눈 보세요. 눈까지 빨개졌어.
아, 진짜 제발 이제 좀 아프지 말자, 아프지 말자 했더니 이거 보세요. 엄청 차이가 나요. 이거 내 얼굴 같지 않아요. 여기도 밝고. 이런 거예요. 병이 우리를 떠나질 않네요. 내일은 조금만 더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좀 가라앉은 얼굴로. 차이 보세요, 차이. 누구 보면 화장한 줄 알겠어요, 이거를. <laughs> 엄청 뜨거워. 내일은 조금만 더 좋은 컨디션으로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laughs> 뭐하니? 넌 또 뭐하니?
레나, 너도 찍어.
삐리 삐리 삐리삐리. <laughs>
어제도 이거 안
너 뒤에 숨어서 춤추는 건 뭐지?
아침 운동하세요?
응.
배 닫아줘. 아이고 잘했어. 레나 잘 먹었어? 아빠가 밥 다 먹여줬어? 안녕 아리야.
응?
예쁜 얼굴.
응?
레나 왜? 똥 마려? 똥해 그럼.
아 뭐야. <laughs> 얘 갑자기.
한 먼저 입혀.
나는 오늘 다행히
기저귀만?
응. 야, 네가
얼굴 조금만 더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는 이쪽 이제 뭐 있어요.
이놈 잡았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laughs> 넌 밥 다 먹었니?
아니?
그럼 가서 밥이나 드셔.
아직 시작 안 했지.
안녕.
안녕. 레나 안녕 해줘. 레나
안녕.
안녕. 붕어 먹어.
붕어빵 먹어?
응.
맛있어?
응.
레나도 잘 먹고 있네. 엄마가 아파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거 사서 이거라도 간식 타임 하자고 해줬어.
여기 묻었어?
아니, 묻었네, 입술에.
<laughs>
괜찮아.
응.
레나도 맛있어요?
응.
아이고, 잘 먹어서 예쁘다.
응.
그럼 애들아, 안녕.
안녕.
<laughs>
숭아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난 숭아다구해.
레나 맛있어.
안녕.
<laughs> 아이고, 웃겨. 네, 제 얼굴은 여기 남았고요. 여기 남았고요. 이런 데 남았고요. 그리고 이런 거 생겼고요. 게다가 속까지 안 좋아서 밥도 잘 못 먹고 있어요. <laughs> 이번 주말은 내가 아픔으로 망했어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우리.
많이 했잖아.
아이, 넌 아프다.
나 안경 굴리러 갔고, 그리고 마트도 가고.
아이. 그래, 그런 거만 했지.
응. <laughs>
그래서 애들이랑 뭐 제대로 못했어요. 계속 누워있어서 내가 목도 너무 간지럽고 얘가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요.
레나 여기 묻어.
<laughs>
여기에 레나 묻었죠? 다
집도 지금 너무 엉망진창이고 아무것도 못해서. 그래도 남편이 설거지하고 청소기 돌리고 애들 밥 삼계탕 했어.
응.
아래가 삼계탕 먹고 싶어서 내가 알려준 대로 다 해줘서 아래가 잘 먹었어. 레나도 잘 먹었고. 나 이제 가서 생강차 끓여서 생강차 마시고.
꼬꼬찡!
그럼 안녕 얘들아.
안녕.
이번 주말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Görüşürüz.
요루치즈. 응.